안녕하십니까. 사회복지과 이재환입니다. 지역사회복지론 제2주차 1차시 강의 주제는 지역사회복지의 이론적 기초로서 지역사회복지 기초 개념인 지역사회의 개념 이해하기입니다. 자, 먼저 지역사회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지역사회복지에 대한 개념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사회복지에 대한 개념 이해가 전제되어야 합니다. 사회복지의 개념을 제시한 대표적인 학자로는 윌렌스키와 러보가 있는데요. 이들은 사회복지의 개념을 개인의 욕구 불충족 문제를 일반적으로는 가족이나 시장 기능에 의해 충분히 해결 가능하지만 그것이 불가능한 상황에 놓여지게 되었을 때 이를 해결해주는 기제로서 사회복지가 등장하게 된다는 것이 잔여적 혹은 보충적 개념의 사회복지입니다. 이러한 보충적 개념의 사회복지는 빈곤과 같은 사회 문제의 원인이 개인에게 있다고 보는 전통적인 빈곤관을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들이 언급한 제도적 개념의 사회복지 개념은 현대 산업사회에서는 누구나 욕구 불충족 문제를 경험할 수 있고 그것이 당연하게 받아들여집니다. 정치나 경제, 사회 제도와 같이 사회복지도 하나의 사회제도로 존재하면서 늘 사람들의 욕구 불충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제도로 자리 잡고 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보충적 개념의 사회복지와는 달리 제도적 개념의 사회복지는 복지국가적 빈곤관을 기반으로 하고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지역사회복지란 지역사회 주민의 복지 정진을 위한 사회복지 한 분야로 casework나 그룹 워크와 같이 전통적인 사회복지 실천의 3대 방법론 중 하나로 꼽혔습니다. 자, 따라서 지역사회복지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지역사회에 대한 개념과 사회복지에 대한 개념, 그리고 더 나아가 지역사회복지의 의의가 무엇인지를 규명할 필요가 있습니다. 독일의 사회학자인 페르디난트 퇴니스는 그가 28세 때 저술한 공동사회와 이익사회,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셨겠지만 Gemeinschaft und Gesellschaft라고 하는 저술한 저서에서 사람의 의지를 본질 의지와 선택 의지로 구분하였습니다. 퇴니스는 본질 의지에 의해 형성된 전인격적 결합체를 공동사회, 즉 Gemeinschaft라고 하였고, 본질 의지란 사고보다는 공감이나 습관같이 자연적 욕구에서 비롯된 본능적 의지의 작용이 지배적인 것으로 다른 사람과의 공감을 통해서 나타나고 그 사회의 관심이나 종교 등으로 강화되고 지속됩니다. 이런 형태의 결합은 감정적이고 매우 긴밀한 것이 특징입니다. 반면 인간의 합리적인 의지, 선택적 의지에 따라 특정 목적을 위해 만들어진 사회 집단을 이익사회, 즉 게젤샤프트라고 하였고, 현대사회와 같이 대규모의 비대면적 관계를 기반으로 계약이나 합리적인 이익을 추구해 나가는 것이 특징입니다. 첫 서두에 퇴니스의 공동사회와 이익사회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는 이유는 산업화되고 도시화된 현대사회에서 점차 사라져가고 있는 전통적인 어떤 사회, 공동사회를 현대사회에 맞게 적용하고 복원시켜 보려는 사회복지 실천의 방법론이 바로 지역사회복지론이기 때문입니다. 네, 수업에 앞서 소크라티브를 활용한 문제를 먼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질문 유형은 객관식 오지선다형 문제입니다. 네, 첫 번째 질문입니다. 지역사회에 대한 설명으로 거리가 먼 것은 어느 것일까요? 네, 첫 번째 보기부터 살펴보겠습니다. 1번 지역사회 구성원들 사이에 상부상조 활동이 이루어진다. 2번 지역사회는 구성원의 이질성을 바탕으로 한 다양성에 의해 촉진된다. 3번 오늘날에는 기능적 의미의 지역사회가 더 강조되고 있다. 4번 지역사회의 개념은 사회 발전에 따라 그 의미가 변화되고 있다. 네, 마지막 5번은 지역사회 내 구성원들은 일련의 상호작용을 통해 소속감을 가지게 된다. 자, 다섯 가지 보기 가운데 정답을 찾으시면 되겠습니다. 네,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자, 일반적으로 지역사회는 이질적인 특징을 지닌 다양한 사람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지역사회는 다양한 구성원들의 동질적인 정체성에 기초한 강한 정서적 유대를 지니고 있고 공통의 이해관계나 문화, 규범 등을 통한 상호작용에 의해서 활성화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지역사회복지론 제2주차 강의에서는 크게 5가지 세부 주제를 담고 있습니다. 우선 1차 시의 지역사회의 개념에 대해 살펴보고 2차 시에는 지역사회의 기능과 구분, 그리고 지역사회를 바라보는 관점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마지막 3차 시에는 지역사회복지에 대한 개괄적인 이해와 지역사회복지의 가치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로 지역사회의 개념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지역사회의 영문 표기는 커뮤니티라고 하고 공동체 혹은 지역사회라고 번역하고 사용하고 있습니다. 커뮤니티의 의원을 살펴보면 함께 또는 서로라고 하는 의미의 com과 선물 혹은 주다라고 하는 의미의 munus라고 하는 용어가 합쳐진 말입니다.
서로 선물을 나누는 관계, 즉 배려와 보살핌의 관계라고 정의할 수가 있겠는데요. 오늘날이 아닌 중세 라틴 시대에는 communis라고 하여 동료나 성곽 내에 거주하는 사람들의 총체를 가리켜서 커뮤니티라고 명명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현대적 의미의 지역사회의 개념은 크게 네 가지 영역으로 구분해 볼 수 있겠습니다. 우선 지역, 지리를 중심으로 하는 지역사회가 있을 수 있고, 두 번째는 의식과 뜻을 함께하는 지역사회 각종 구성원들의 모임, 그리고 각종 기관이나 시설, 단체를 하나의 지역사회로 구분하기도 합니다. 최근에는 컴퓨터 통신 기술의 발달로 온라인상에서 이루어지는 동호회 모임과 같은 가상 공동체도 하나의 지역사회로 보고 있습니다. 자, 지역사회의 일반적 의미에는 지역성을 강조하는 지리적인 지역사회가 있고, 공동의 관심이나 기능을 함께하는 사람들의 집단이라고 할 수 있는 기능적인 지역사회가 있습니다. 최근에는 이러한 기능적 의미의 지역사회가 상당히 크게 성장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반적으로 지역사회를 개념 정의할 때 기본적으로는 물리적 지리성 혹은 지역적인 경계라고 할 수 있는 속성과 사회적 혹은 문화적인 동질성을 갖는다라고 하는 두 가지 속성을 기준으로 지역사회를 구분하게 됩니다. 따라서 이 두 가지 속성 가운데 어느 것을 강조하느냐에 따라서 지역사회 개념을 크게 세 가지로 구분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우선 지리적인 속성을 강조하는 지리적 의미의 지역사회가 있고, 그 다음으로는 사회적 혹은 문화적인 동질성을 강조하는 사회적으로 동질성을 띤 지역으로서의 지역사회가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는 이 두 가지 속성, 다시 말씀드리면 지역성이라고 하는 속성과 사회 문화적인 동질성이라고 하는 두 가지 속성을 모두 고려한 지리적 및 사회적 동질성을 강조하는 자연지역으로서의 지역사회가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지역사회복지론 제2주차 1차시 강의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다음 2차시에서 뵙겠습니다.